안녕하세요. 헬로키친 주방용품 팔고 있는 헬로키친. 어우. 자, 오늘은 짤방. <laughs> 짤방, 짤방 상품 올리고 이제 갈 거요. <laughs> 나 두통인데. <laughs> 야, 오늘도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은 많이 이렇게 태풍이 지나가서 그런가요? 또 참 신기하게 방송하다가 두통이 심한 상태에서 들어와서 방송해도 또 금방 낫긴 해요. 난 그게 너무 신기하긴 한데. 약간 일단은 예상은 짤방. <laughs> 예상은 짤방. <laughs> 아, 그냥 배달 그란더니 와서 와요. 네. 나 진짜 짤방하고 들어가려고. 나 머리 아파. <laughs> 잘못 잤나? 아닌데, 제대로 잤는데. 머리가 아프지? <laughs> 일단, 오늘 일단, 새로 들어온 거는 올려드려야 되니까, 새로 들어온 거 한번 봐주세요. 변기 커버, 변기 그 남성분들은 아세요? 손잡이 부분, 애매하죠? <laughs> 그거예요. 변기 손잡이. 변기 손잡이에요. 변기 손잡이. 변기 손잡이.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laughs> 디자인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 변기 손잡이가 이거 하나밖에 없었어요. 아, 우리 아들내미가 저 변기 손잡이 갖다 줘야 돼. 저거 꼭 안 올리고 해. <laughs> 좀 잡고 해야 되는데 안 잡어. <laughs> 아이, 자식이. 반갑습니다. 아, 배달 구란도님, 일찍 들어왔으니까 미리 얘기할게요. 건강한 정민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물건이 한 번 더 갈 거예요. <laughs> 물건이 한 번 더 갈 건데, 조금 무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까지 하나만 더 부탁해요. 두 건을 주문했는데, 전부 다 글로 보냈어, 내가. <laughs> 그러니까, 한, 다음 주면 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회의에서 들어오는 거라서, 다음 주에 들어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주소 변경하려고 했더니 변경이 안 되네. 그러니까, 한 번만 더 부탁해요. 날 더운 날 미안하네. <laughs> 한 번만 더 부탁. 가죽 매트라서 조금 무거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자, 요거는 흡착입니다. 흡착. 흡착이에요. 벽에 안 박으셔도 돼요. 벽에 안 박으셔도 되고, 현관문 하셔도 됩니다. 현관문 문짝에 하셔도 되고요. 욕실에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주방에 사용하셔도 되고, 냉장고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laughs> 다용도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꼭 키친홀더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고리가 달려 있는 거예요. 저번에는 캐릭터가 있었던 건데, 이번에는 캐릭터 없이 그냥 일반. 이게 못을 박는 것도 있었는데요. 못을 박는 거는 일단 뺐습니다. 대부분 이제 벽에 못 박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갖고, 네, 흡착으로만 가져왔어요. 흡착. 네, 흡착으로만. 흡착은 대부분 벽 박는 거는 그래도 짱짱한데, 흡착은 한 2kg까지밖에 못 버티는 걸 알고 있어요. 너무 무거운 거 안 나누시면 괜찮을 거예요. 예, 준이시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그리고 어제 얘기 나왔던 채망을 갖고 왔는데, 이게 스타일이 너무 많아갖고 일단 한 개씩 다 가져왔어요. <laughs> 한 개씩 다 가져왔는데, 이게 요게 지금 볼이에요. 이거는 높이가 같은 스타일인데 볼이 낮은 게 있고 높은 게 있어요. 이렇게 낮은 게 있고 높은 게 있어요. 명칭 자체를 높이하고 지름하고 재갖고 알려드릴게요. 높이하고 지름하고 높이하고 지름을 알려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면 안 헷갈리시겠죠? 높이는 지금 안 나와 있거든요. 높이는 안 나와 있는데, 높이는 8cm. 높이 8cm 볼이에요. 높이 8cm 볼이고, 미리수는 여기 나와요. 205mm, 205mm에 높이가 8cm. 그러니까 205 곱하기 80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매니저님은 205 곱하기 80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미리로 가니까 요게 한 개씩만 가져왔습니다. 한 개씩만, 한 개씩만. 네, 이거는 <laughs> 저 스타일이 너무 많아갖고요. 자, 한 개씩만 가져왔어요. 높이는 똑같나? 높이 똑같으려나? 높이 9cm. 이거는 높이 90. 이건 높이 90짜리예요. 그리고 높이 90, 그러니까 230에 90, 230에 90.
그 다음이, 사이즈는 더 많았는데요. 요것만 가져왔어요. 요것만. 1호도 있었고, 지금 2호부터 찍었죠. 2호, 3호, 4호. 그러니까 1 빼졌고, 5, 6, 7까지 있더라고요. 높이는, 이거는 9.5cm, 그러니까 95, 260에 200, 260에 260에 95. 아, 나 지금 생각났다. 매니저님, 나 어제 올려놨던 테디베어 있죠? 테디베어. 저거. 요거. 테디베어 두 개예요, 두 개. 두 개. 15,600원에 올려놓은 게 두 개예요. 한 개로 적혀있더라고. 두 개. 나 그 수정 못했다. 나 지금 생각났네. 아까, 검색하다 보니까는 한 개로 적혀있더라고. 확인 좀 해봐요. F? F가 뭐죠? <laughs> 쏘리. F, JJJK니. F 킬라? F 킬라 구할 수 있는데 지금은 없고. <laughs> F 킬라 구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없어요. 근데 단가는 제가 솔직히 모르겠어요. F, 아, 에어프라이어? <laughs> 아, 쏘리. <laughs> 아, 쏘리. 제가 있긴 있어요. 7리터짜리 원형으로 있는 게 있습니다. 88,000원에 드리는 게 있긴 한데, 있긴 있어요. 있긴 있어요. 에어프라이어를 지금 한두 개 더 늘려볼까 생각 중이에요. 어제도 F에 관련된 게, 물어보셔갖고, 아, 이게 바보같이 F 하니까 F킬러라고 하네. <laughs> 자, 요거. 이게 디오바코라고 리빙아트 제품이긴 합니다. 7리터짜리예요. 7리터. 예, 바비공주 폭탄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거는, 요게 88,000원에 지금 드리고 있긴 해요. 이렇게 88,000원에 드리고 있는 거고, 다음 주 정도면 제가 여러분들 에어프라이어 최소 한 가지는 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보여드리더라도 제가 캡처해갖고 보여드릴 수 있는 아이들이 좀 있을 것 같아갖고, F들이 F. 다음 주 정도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 신상품이 다음 주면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못하더라도 캡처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것도 지금 제가 그립 방송하면서 딱 3개 팔아봤어요. <laughs> 딱 3개 이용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지금. <laughs> F 하늘천사님 어서와요. 에어프라이어 종이 필터도 있고요. 종이 필터도 있고. 종이 필터 가격은 <laughs> 요즘엔 다양해졌어요. 에어프라이어가 이게 네모난 것도 있고요. 오븐도 되고 에어프라이어만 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스마트 쿡이라는 뭐 이런 게 네모난 것도 나왔고 생김새가, 그리고 안쪽에 내용물 보이는 에어프라이어도 나있고, 내가 어제 오늘 해야 되는데 못 버텼어요. 너무 바빠갖고 그걸 제가 못했어요. 못했기 때문에 그건 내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오늘 살짝 아침부터 머리가 조금 지진거리더라고. <laughs> 그래갖고 근데 바빴어. 바빠갖고 아픈 걸 모르고 하다가 잠깐 쉬고 나왔는데 지금 머리가 지금 깨질 듯이 아프진 않은데 조짐이 있어요. <laughs> 그래갖고 짤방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짤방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근데 이게 또 하다 보면 또 <laughs> 나아지긴 하는데 <laughs> 기다려 봐야죠. 자, 6cm. 저까지는 다 넣었으니까. 자, 이건 높이가 6cm예요. 6cm고, 205에 5cm. 높이가 낮은 거예요, 낮은 거. 이거는. 이게 높은 거였으면 이게 낮은 겁니다. 높이가, 자체가. 이렇게. 틀리죠? 높이가. 이게 아까 높은 거였어요. 이게 낮은 거고. 어서오세요. 3kg 빼면 88님. <laughs> 어서오세요. 오늘 그쪽에도 비가 왔나요? 안 왔죠? 아니, 조금밖에 안 내리죠, 지금. 뭐 태풍 뭐 사라지고 있는 것 같아갖고 다행이긴 한데. 다행입니다, 그래도. 다행이에요. 한반도를 치고 올라온다 그래갖고 놀라긴 했는데. <laughs> 비 조금 왔죠? 저희도 비 조금 왔어요. 저희도 비 조금 왔고. 뭐, 지나고 나니까, 참, 언제 왔냐는 듯이, 시원했습니다, 오늘 날씨. 덥지도 않았어요. 시원했어요. 조금 습한 거 빼놓고는 괜찮았어요. <laughs> 오늘 날씨 괜찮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laughs> 높이 7cm, 그러니까 70cm예요. 230에 70. 230에 70.
230에 70. 요코코님, 어서오세요. 아, 대구 쪽은 많이 왔다구나. 지나가면서, 사라지면서 막판 막 뿌리고 갔나 보다. 내는 거의 비슷하긴 한데, 요코코님, 오셨어요. 높이가 7cm. 아, 7.5cm. 75, 75. 높이가 75고, 요게 262로 되겠니? 이렇게. 요거고요. 그다음 이것도 사이즈가 더 있었어요. 근데 사이즈가 더 있었는데, 그 중에 몇 가지만 가져온 겁니다. <laughs> 어제 원하는 사이즈를 제가 못 들어갖고, <laughs> 몰라갖고, 일단은 가져왔는데 종류는 세 가지를 가져왔어요. 지금 두 가지 올려드렸고, 나머지 한 가지 더 올려드릴 거예요. 용도를 제가 물어볼 거예요. 어디에 쓰실 건지. <laughs> 어제 사이즈만 물어봐갖고. 자, 80cm, 300에 80이에요. 300에 80. 뒤에 있는 숫자는 높이에요, 여러분들. 미리예요. 미리. 센치 아니고요. 미리. 30cm에 8cm죠. 높이가 8cm. 네. 그래서 내가 하나씩 다 가져왔다. <laughs> 사이즈 몰라갖고 <laughs> 빨리 물어볼걸. 물어볼걸. 답변을 내가 못 들어갖고. <laughs> 답변을 못 들어갖고 다 가져왔어. 이렇게. 자, 스타일은 틀려요. 근데 촘촘한 거 이게 더 촘촘합니다. 이게 아까 그 애보다 구멍 이게 더 고운 거예요. 이게 더 고운 채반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보다는. 이렇게 얘보다는. 요게 19.3cm. 아, 이거는 19.3cm. 19.3cm. 19.3. 그리고 요게 24cm. 24cm. 이렇게 하니까 안 보이죠? 이렇게 되겠네.
24cm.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제가 많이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조금씩 가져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릴 거니까요. 일단은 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진짜 말해라는 게요. 말씀을 하시라는 게, 예, 내가 가져오면 여러분들 저 원하시는 상품들 묶어서 받을 수도 있으니까, 배송비 최소 한 건은 세이브가 가능할 거예요, 여러분들. 예. <laughs> 여기저기서 받으시면 세이브를 못 하잖아요. 묶음 배송이 안 되니까. 근데 저한테 말씀하시면, 저한테 받으시면은 이제 묶음 배송이 가능하시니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구할 수 있으면 구하는 거예요. 못 구하는 것도 있긴 한데, <laughs> 웬만하면 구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중. <laughs> 그래서 묶음 배송 받으세요. 묶음 배송. 그래서 배송비 세이브해도 최소 한 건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세이브 해드리는 거예요. <laughs> 많이 세이브 할 수 있어요. 자, 28cm. 28cm요. 요건 대짜리. 달달발 동동님 <laughs> 어서오세요. 하늘천사님 5000번 자트 감사해요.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애완견 키우십니까? 애완견? <laughs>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계십니까? 애완견? 제가 왜 <laughs> 이게 한 달 전부터 눈에 밟혔는데, 아, 가져올까 말까 하다, 가져올까 말까 하다가, 어쨌든 구색이 한번 더 느는 것 같아갖고, 좀 그렇긴 해. 예. 그냥 주방용품이 조금 늘어나면 괜찮아요. 주방용품에 관련된 게 신상품이 들어오면은 상관이 없는데, 주방용품 외의 상품들이 들어오면, 아, 고민을 좀 많이 해야 돼. <laughs> 근데 가져오고 싶은 것도 많아요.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눈에 보이는데 저걸 안 가져오면 안 될 것 같아갖고. 솜씨 언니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이고. <laughs> 방송 잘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laughs> 건강하게만 방송해주시고. <laughs> 나는 오늘 건강에 컨디션이 좀 안 좋아갖고, 머리가 좀 약간 지근지근해서 <laughs> 약 먹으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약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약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도졌어. 내 감기 걸렸나? 아들내미 시작해갖고 딸내미한테 전파되고 <laughs> 딸내미한테 내가 옮은 것 같은 긴 한데. <laughs> 근데 감기 산 건 아닌데 왜 그러지? 머리가 지근지근하네. 두통 있어요? 약간 두통. 자, 애견 패드를 가져오긴 했어요. 여러분들 이건 뭐 필요하신 분들은 쓰시고, 나 한 달 동안 뭐 움직임이 없다 그러면 제가 지인들 그냥 드릴게요. <laughs> 이거 패드예요. 기저귀죠. 애완견 기저귀. 이게 한 달 전부터 눈에 계속 밟혀갖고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오늘 그냥 가져왔어요. 오늘도 또 한 개씩만 들고 가갖고 장바구니에 너무 허전한 것 같아갖고 가져오긴 했어요. 자, 이거 패드 가져오긴 했는데 사이즈는 40에 50cm. 이거 중요한가? 요거 가격은 5,800원. 이게 근데 이게 저렴한 건지도 모르겠어요. 나 지금 이거 저렴한 건지도 모르겠고. <laughs> 그 다음 대형 두 가지가 계속 눈에 밟혔어. n분의 1 여러분들 받아보시는 거하고 잘 비교해 보시고 괜찮을 것 같으면은 한번 써보시고요. 한 달 동안 움직임이 전혀 없다 그럼 지인들 드리면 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패드. 이게 괜찮은 건지. 나 이게 너무 신기한 게, 이게 신기한 게, 뭐, 순간 흡수 이런 건 알겠어. 두툼한 엠보싱도 알겠어요. 방수 처리도 알겠고, 사용 방법도 있어요. <laughs> 배변 훈련하는 사용 방법. 배변 여기다 하면 칭찬 많이 해주래요. 그럼 거기다 싼다고. <laughs> 거기다 싼다고, 칭찬 많이 해주래요. 가져왔어요. 아이고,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자, 오늘은 원래는 가전, 어제 올렸던 게 주방 가전 쪽이었고요. 만약에 오늘 제가 올리게 되면은 밀폐 쪽으로 가는 게 맞아요. <laughs> 밀폐 쪽으로 가갖고 여러분들 다시 소개해드리는 시간이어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짤방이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 필요하신 상품들 갖고, 제가 이제 헬로키친 그립에서 뭘 팔고 있는지, 여러분들 뭘 보여드리고 있는지 좀 조금 이제 시간 조금 내시면은 제가 여기에 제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 있죠. 아, 여긴가요? 여긴가요? 여긴가? <laughs> 모르겠네. 하여튼 여기 이러고 있는 그 동그란 프로필 보시면 그 클릭하시면 제 프로필에 들어오시게 돼 있어요. 거기 들어보셔갖고 한 1000개 정도 올라가 있습니다. 그렇다 무리하게 1000개 다 안 보셔도 돼요. 최근에 뭐 올려놨는지만 보고 계시다가 자연스럽게 물어보셔도 되고 1대1창 물어보셔도 돼요. 기다리지 마시고. 전 매일 매일같이 저녁에 9시에서 10시 사이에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준비하다 보면 10시에 방송하는 거고, 미리 스탠바이를 해놓고 있으면 9시 초반에 하는 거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많이 여러분들이 물어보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이 필요한 거 조금씩이라도 물어보셔야 제가 갖다 놓고 여러분들은 묶음 배송을 받으시면 됩니다. 아, 요거 하나 필요해서 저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필요해갖고 따로 배송비 세이브를 시킬 수가 있어요. 최소한 한 번이라도 세이브를 시킬 수 있으니까 저한테 말씀하세요. 급한 거면 빨리 받으시고 <laughs> 급하신 거 있으면 빨리 구매하셔갖고 먼저 이렇게 사용하셔야 되는 건데, 그게 아니고 그냥 필요의 목적으로 한번 써볼까 하는 목적으로 묶음 배송 받으시는 거는 여러분들 어쨌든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많이 단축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일단 저한테 물어봐야 돼요. <laughs> 저도 한 2, 3일이면 빨리 오면 하루 만에 구하는 것도 있고, 느리면 한 2달 만에 구하는 것도 있어요. <laughs> 근데 2달 만에 구하는 거는 사전에 미리 말씀드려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말씀드려요. 민들레아님, 아이고, 오랜만에 오셨어요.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잘 지내시죠? 아이고, 오랜만에 또 들으셔갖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 잘 지내고 계신 거 맞죠? <laughs> 내가 그쪽 지나갈 때마다 생각나갖고 <laughs> 자연스럽게 제가 영동 갔다가 대전 들어올 때 항상 그 국도 타고 들어오니까 항상 거기를 지나가요, 제가. <laughs> 항상 지나갈 때마다 생각이 나. <laughs> 잘 계시니까 들어왔겠죠. <laughs> 자, 오늘은 난 짤방하고 갈 거예요. 짤방하고. <laughs> 아, 놀러 오라고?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감사해요. 또 어딜 가든 이렇게 환영을 해주시니까 감사하죠. <laughs> 자, 이제 날이 너무 이제 좋아져갖고 방심하다가 감기 훅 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근데 감기 증상이 일단 정확히 모르겠는데 <laughs> 좀, 목소리 안 좋아 보여요? 그런가요? 약간의 지금 두통이 있어갖고 가갖고, 예, 타이레놀 먹고 자야 되겠어요. 타이레놀 먹고 자다가 내일 아침에도 상황 보고 <laughs> 병원 갔다 와야지. <laughs> 나 아프면 안 돼. 네. 내가 하루 정도 아프면은 그만큼 피해가 많기 때문에 나는 아프면 안 돼. 나는 건강해야 돼. <laughs> 예. 예. 하여튼 여러분들 이제 짤방하고 이제 들어가지만 좀 아쉽긴 하지만 <laughs> 들어갈 겁니다. 아니, 이게 떠들다 보니까 또 30분 정도 가네. <laughs> 아, 여러분들도 몸 컨디션 관리 잘 하시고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약 잘 드시면서 몸 잘 관리해 주시면은 그래도 좋아질 겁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여러분들, 저는 내일 또 들어올게요. 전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오늘 좋은 밤 되시고 <laughs> 들어갈게요. 죄송해요. 나 오늘 빨리 들어가서. 들어갈게요.